선글라스 안에 있긴 있긴데.
네.
뭐 이거 나 이거.
자, 펴면서.
자, 잡아라.
응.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지죠? 안 떨어져.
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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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이사. 조심, 사살 밟아라, 이거. 사살, 사살. 뭐야, 그 슬랩스틱이야, 뭐야, 이거.
이야, 뭐고? <laughs> 이거 바로 파도 여는 또 틀리네. 느낌이.
너울 파도 와, 너울.
저랑 틀리네.
지금 정면에 보이는 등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등대의 큰 개념에서는 등대가 맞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등표라는 겁니다. 등대라는 거는 우리가 일좀 좁게 말하면 등대는 저 불빛을 비춰갖고 다른 배들의 백길을 따위가 안내해주는 거긴데, 요거는 뭐냐면 장애물이 있는 걸 따위가 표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걸 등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등대 문화유산에 이제 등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주 기념적인 거이고, 입장료 내고 걸어가면 돼.
근데 요 지금 사람이 있네.
있지.
저서 우리
우리는 지금 이제 그 요트도 있고 하니까 좀 분위기 나지. 미타에 가는 것보다 뭔가를 때가 설명을 들으면 뭐든지 더 좋아. 봄 되면 신록이 지금 정말 예쁘다. 여기 딱 이 자리만 신록이 딱 확 하거든. 현비도 보이고. 좋아요. 응?
마스크.
아. 봐봐.
편집해 주세요. 다시.
좋아요.
어차피 못생긴 거 뭐 다 가리고 다 편하는데 왜 굳이 가리고 그래.
아니, 저거
아, 이거 좋아요.
사랑해요.
아.
당신이 막 사랑해요 해주네요.
아니, 철수 말고 뭐 한다 했죠?
사랑해요. 뭐야, 사랑해요.
아니, 철수 안 하고 뭐 한다 했지?
어?
철수 말고.
나 철수 뭔데?
아, 철수, 철수.
철수야.
어, 철수.
철수라, 내가 철수야.
어.
갑니다, 이제.
정수,
나
아,
철수.
정수, 나 정수, 정수,
출발하겠습니다.
아.
정수.
파도가 많이 치네. 바람이 좀 부네요. 아니, 저쪽으로 붙어가면 돼. 바람 부는 쪽으로 붙어, 내가. 아, 파도 많이 친다. 역시.
뭔가가 힘이 없어, 이쪽에. 우리, 보자, 보자. 근데, 비켜, 비켜.
내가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나. 어이, 뭐, 수지 많이 안 깊네.
땡.
이기 때문에 내가 안 들어왔어, 일부러. 그 냄비를. 안 그러면 라면 한번 끼워줄래 했는데, 이거 오줌 끄기다.
네.
아무도 하지 마라. 아무도 내려.
근데 낚시는 안 되는데 같은데 느낌.
밑밥 얼마 치냐, 다.
응?
걸고, 밑밥 얼마 치냐 다르고.
뭐 있냐? 아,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됐다. 잘 왔다.
큰일 났네, 이거 지금.
이거 많이 핀다.
초밥 할 수 못해갖고.
잠시만. 많이 핀다.
어휴, 와, 많다. 와, 오늘 미기 좋은데. 싱싱한데. 오늘 또, 보니까 또, 형님, 밑밥만 또.
사람들은 상태 안 좋은데, 밑밥만 싱싱하다, 지금. 좀 지나자. 지나쳐. 일단 먼저 지나쳐. 와, 뭐가 많다. 밑밥 송 있네, 이거. 밑밥,
우리 철수가 지금 동쓰형 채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제발 동쓰형 이제 좀 혼자서도 잘해요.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언제까지 내가 할 거야?
그래, 또 나가.
<laughs> 이거 해줘야 됩니까?
끝내야 되나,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날 거 없다. 터자라고 막 터져도 상관없다.
안 돼.
뭐.
안 돼.
아, 저건이 없다.
동수 잡아야 되는데, 또.
동수야, 그 불스로 그냥 하면 안 된다. 올라올 때 해야지. 힘 빠지네.
보자.
내가 이어붙이.
그렇게 해. 동수야, 통통 하면서, 그때 움직이면서 해야 돼. 그 전에, 이거는, 그 자리만 하지 말고, 옆에 조금 대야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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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빨리 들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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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와!
우와, 씨, 야, 씨, 와,
졸라 크다! 우와! 야, 씨. 야, 뭐이고?
야, 이 뭐고, 오늘.
우와!
우와, 이거.
야,
동수야, 맞나? 야, 이씨.
저번에랑 똑같다. 저번에도 미끌림이 있다고 생각이 난리였다, 이거니.
우와!
와, 역대급 또 잡았다, 큰 거.
엄청 크다!
와, 크다.
와!
야, 이씨.
한번 더 작게. 이번에는 형님 놓치지 마, 이제. 내가 올려줄 테니까 먹물 싸도.
와.
먹물 먹어비에.
니 얼굴에 싸비라. <laughs> 네가 별로 기분 안 좋더라, 그.
아니, 근데 처음.
일로 그래. 여기까지는 왔는데, 와, 여기까지는 안 와.
저쪽 한번 옮겨야겠네. 와, 형님. 카메라 풍경이 너무 좋다.
어, 분위기 좋다. 여기 얼마나 좋노?
아, 내가 바닥처럼 내려봐봐라. 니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네.
포인트를 내, 동수 올 때마다 포인트가 안 좋은 데 오는 것 같아.
아니, 아니라. 우리 집, 야, 그때 그 동수 오기 전에 잘 잡힌다고 우리 그 난리치가 갔다, 아이가.
아니라. 대성들은 이제 오락가락 안 되고.
아니라, 아니라. 내가 그때 한대 잘 잡히고 있었어, 그때.
아,
니 말고도 내가 몇 팀 데려갔단 말이야, 그게. 내가 가서도 많이 잡았고.
동수만 가니까 그런 기라.
와, 문제 있어.
아, 내가 이거 포인트 아닌 것 같은데, 느낌에.
아니, 내가 해보면 안다. 내가 해보면 알아.
이유가 뭔가요?
감각이 없다거나 봐야 될까요? 이게 딱.
아, 갑자기 짜증납니다.
아, 짜장면이 먹고 싶나요?
유튜브 제작 안 하겠다, 이거.
올라왔어.
알고 있는 또 새끼잖아.
베도라치 이어 좋아.
알고 작잖아.
아니 근데 배도라지 해는 먹긴 먹던데 이거 좀 사이즈는 큰데 이거 먹을 수 있어 형님?
못 먹는다, 왜.
이거
아니, 우리는 이거 할 줄 모르니 살려주자고.
방생.
<laughs> 일단 찍자, 찍자.
에.
베도라치 야, 그래도 봐라, 입질이 있다, 이가 지금.
이거.
역시
역시.
최군이 해야 돼.
아니 배도라지 말고 고등어.
에이, 뭐. 그래, 고등어 한번 잡아.
아,
이제 되겠다.
라니까 이게 맛있는 고기라니까. 이게 잡히니까 아이고 뭐 만만해 보는데 맛있는 고기라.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고기를 네가 지금 뭐 좀 우습게 보네.
아니 이거 뭐
감성돔 아니야? 감성돔 같은데.
아니잖아요 이거.
맞잖아, 이거. 돔이라, 돔.
아니에요.
맞아.
아니 봐요, 돔 새끼네.
맞지? 아가야.
아, 아가야. 잠깐. 오, 진짜 돔 새끼네.
오, 아, 감성돔 같아. 맞아.
던져줘요.
잘 가. 아이고야. 미안. 아이고야. 기절했나? 어? 우! 우! <laughs> 이야, 드디어 잡았구나. 아. 이봐. 이야. 홍수가 다 잡았습니다. 이야, 박수! 이야.
새끼는 많이 크다 와라.
아이고, 총 8마리가 9마리가 아까 건전이까지 합쳐서.
아, 이게 보이면 안 돼. 우와.
크다.
문어 낚시도 잡았는데 기분 어떠신가요?
아유, 동수가 그래도 한 3마리 잡아주는 덕택에 오늘 뭐 좀 효과가 좀 됩니다. 전갱이 많이 잡고 문어도 동생 좀 잡고. 야, 문어 오늘 사이즈 좋습니다.
문어.
이거 완전.
네.
아, 이거 뭐가 이거 뭐 안 떠지나? <laughs> 아니노. 얼마 찍어 삐든지 뭐 다리 하고 있는데 뭐.
아, 좋아요.
아야, 좋아요.
좋아요.
갱이.
설명이 제가
아,
라면은 끓여 먹겠네. 야, 큰 사이즈가 한, 그래도 대략 한 3마리 가까이 되지.
전갱이.
큰 게 두.
야, 아직까지도 네네.
야, 왔어, 이제. 이따가 해지는 거 보면서 한다, 나중에.
아, 이 마지막이네.
야, 이런, 물이 많이 빠졌다. 큰일 났다. 숙진가, 아이가? 몰라, 아무도. 이거는 표 안 나지.
하하하하.
아이고, 오늘. 잘 왔다.
여봐라. 몰라.
짠.
아, 동수 하고 가. 동수.
와사비다. 그거 집지 마. 여기 와사비 뭐라. 이 와사비.
제주.
오이소주 하면 좀 아까우니까 저 소주 더 넣어라.
아,
그래.
응. 더 넣어, 더 넣어.
1점 더 줄까?
아이, 그만.
아, 이거 봐라. 아, 동수 형, 잘 왔다.
잘 왔다.
한 잔 먹자.
동생, 동동동.
동동동.
동동동. 아, 자,
다 먹나?
조금 있어.
잘 왔다.
아, 잘 왔다.
아니, 동생, 통영 오늘 여행 어떻노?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소감?
소감, 소감.
아, 좋습니다. 오늘 내가 진짜 여기 왔는데도 이렇게 나를 왔다 해가지고 멍멍이들 진짜 고마워, 멍멍이들.
이게 우리 아우하고 이렇게 또 통영 또 여행 왔는데, 왜냐면 우리 건정선은 또 남도 또 쉽지 않은 또 그 하거든. 일도 힘들고 집안 일도 지가 지금 바쁘고 내가 알아 사정을. 근데 이렇게 또 시간을 한번 내줘서 왔는데 어떻는가요 오늘?
아유, 오랜만에 어차피 뭐 이제 뭐 우리 자주 보는 얼굴은 아니지, 동수랑 이렇게 보는 모임 자체가.
그렇지, 1년에 한 두 번 보지. 많이는 봐.
아,
1년에 두 번이야.
그러니까 솔직히 기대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laughs> 생각이라, 이게 동수랑 이렇게 보는 게 1년에 한두 번 볼까 말까니까 늘 뭐 즐겁고 그래도 편하고 좋고, 다른 사람들보다 뭐 일 있으면 동수랑 같이 보자 그러면 먼저 그냥 여기는 다른 거
그래 우리가
아, 아,
제껴놓고 만나라고 나는 하는 그거라. 다른 거 지금 집에서도 나 그런 것도 있지만은 먼저 얘기해놓고 보자 그러면 걔도 웬만하면 취소 안 하려고 그런
아.
그 나는 여행 그래.
입장이다 보니까 걔까지 느끼 건데.
노야주 형님.
아, 맛없는 라면.
이야.
물은 다리부터 넣어야 다리 모양 예뻐. 야, 큰 거는 넣어 안 해야.
근데 와 온도가 좀 애매한데 이거.
이거
아, 이 꿀을 해보자.
다리가 이제 꼬불꼬불해서 그럼 넣으면 돼.
아, 이래 넣어야 되니까.
그래, 그래 뭐해.
이거
야, 너무 큰 거 넣는 거 아니에요.
그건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없다니까.
너무 큰데.
적당히 넣어야 돼. 원래 라면에 들어가려면. 완전 짝창의 느낌이 나. 이거.
뭐 고개야.
고기튀.
아, 이러면 좋거든. 그래 좋거든. 아, 솔직히 이런 안 되잖아. 이런 비주얼 진짜 안 온다.
하다 보면 다 있거든, 그럼.
할 수가 없어.
조작이다. 주작이다. 근데 내가 보기 형님 하는 거 보면 또 맨날 있는 것 같아. 형님은 저 수도 가면 맨날. 시간 많이 있으면 영화 갖고만 있으면 되겠네. 차마 가든가.
통제영 알지?
마을이나.
통제영 삼도 수군 통제영. 줄여서 통영 알겠지? 공부 좀 했지 이번에? 앉아서 딱 멍 때리기 좋으니까.
우와, 뭐고 이거?
엄청나 많대.
똥수야, 유튜브 빨리.
우와, 도는 거 맞죠? 뒤에 따라다닌다.
우와.
우와, 봐봐.
어.
우와, 이거 뭐고?
우와.
멸치가.
여기 가까이 연락
동생, 빨리 빨리 빨리. 물 문다.
우와, 뭐.
아니, 이게 이제 도니까 지가 계속 일로 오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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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야.
뛴다. 뛴다.
이름은 뭔데? 짜장면.
저 정도 쓰면 이제 한 이틀 정도.
그놈이라. 동수 형 갖고 가서 먹어. 갖고 가서 먹어. 어제 잡았던 동수 형 그 전갱이네.
동생 잘 왔다.
아니, 동생 잘 왔다.
동수 형 진짜 잘한다.
아, 구멍동. 아.
배가 너무 많이 나왔잖아.
통영 잘한다.
내 거 배는 빼야 되겠다.
우리 멍멍이들, 응?
멍멍.
이렇게 초대도 해주고 멍멍이들.
멍이.
짠. 이게 무슨 고기입니까?
뚝배기, 해물 뚝배기.
아, 해물 뚝배기.
올리면 7층 타워에서 가세요.
양산에 이거 무슨 높아. 저기에서 고수 30분.
커피.
그림 좋네. 배 지나가는 그림 좋네.
좋아. 또 누구노? 이거 좋나?
어, 좋아요.
우리는 카페 치고는 뭐 제일 안 나가나 네가 가본 것 중에서 느낌이.
어,
1, 2, 3, 1층.